안녕하세요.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오르면서 추위로 인한 큰 불편은 없겠는데요. 한낮엔 서울이 육 도로 어제와 비교해 육 도가량 높겠습니다. 다만 대기 상태가 좋지 않은데요. 오늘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가 예상됩니다. 외출하실 땐 마스크를 착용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이 맑겠습니다. 여기에 국내외에서 발생한 대기오염물질이 서풍을 따라 유입돼 축적되면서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오전에 한때 나쁨 단계에서 오후에는 나쁨 단계로 농도가 더 짙어지겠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 기준으로는 전국이 매우 나쁨 단계가 예상되니까요. 호흡기가 예민하신 분들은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만큼 모든 시간대 실내 환기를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